혹시 서랍 깊은 곳에 잠들어 있는 낡은 사진 한 장 기억하시나요? 그 사진 속 당신의 눈빛은 지금보다 훨씬 더 빛나고 있었을 겁니다. 오늘은 그 시절로 함께 돌아가 보려 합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 기억의 문을 열며. 시간이 흐른다는 건 무엇일까요? 어쩌면 우리 가슴 속에 차곡차곡 쌓이는 지울 수 없는 소중한 순간들의 기록일 것입니다. 오늘은 잠시 멈춰서서 우리가 가장 빛났던 그 시절을 떠올려 보려 합니다. 화려하지 않았지만 진실했던 시간, 부족했지만 따뜻했던 날들 말입니다. 지금부터 펼쳐질 이야기는 바로 당신의 이야기이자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청춘의 초상 빛바랜 사진 속 우리들. 그 시절 사진은 대부분 흑백이었습니다. 색깔은 없었지만 그 안에는 지금보다 훨씬 선명한 우리의 청춘이 담겨 있었죠. 학교 앞 골목길을 걷던 스무 살의 발걸음. 친구들과 어깨동무하고 웃던 그 순간의 눈부심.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말 한마디 건네지 못하고 멀리서만 바라보던 설렘까지. 모든 것이 부족했습니다. 지금처럼 풍요롭지 않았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부족함 속에서 우리는 진짜 행복을 알았습니다. 낡은 기타 하나로 밤새 노래를 불렀고 세 명이 나눠 먹던 짜장면 한 그릇에도 세상 가장 큰 기쁨이 있었습니다. 가진 건 적었지만 서로를 향한 마음만큼은 누구보다 뜨거웠던 시절. 그것이 바로 우리의 청춘이었습니다. 삼. 고난과 도전, 삶의 무게를 견디며. 하지만 삶은 늘 아름답기만 하지는 않았습니다. 먹고 살기 위해 밤낮 없이 달려야 했던 시간들도 많았죠. 새벽 이슬을 맞으며 첫 차를 타고 나가 밤늦게야 집으로 돌아오던 고된 하루의 연속이었습니다. 오직 가족을 지켜야 한다는 책임감 하나로 거친 세월의 풍파를 온몸으로 버텨냈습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는 모두 치열한 도전의 역사를 써내려왔습니다. 허리띠를 졸라매고 힘든 노동을 마다하지 않으셨죠. 때로는 눈물을 삼켜야 했고 좌절하기도 했지만 결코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땀과 노력 덕분에 지금의 우리가 존재합니다. 당신이 걸어온 그 길은 결코 가볍지 않은 위대한 역사 그 자체였습니다.
사. 현재의 깨달음, 진짜 소중한 것들. 세월이 흘러 이제는 삶의 속도를 조금 늦출 수 있게 되었습니다. 뒤돌아보니 가장 소중했던 순간들은 크고 대단한 성공이 아니라 아주 사소한 일상이었습니다. 비 오는 날 마루에 앉아 듣던 빗소리, 어머니가 끓여주시던 구수한 된장찌개 냄새, 아이들이 처음 걸음마를 떼던 순간의 벅참. 지금도 여전히 우리 곁을 지켜주는 가족과 친구들의 존재가 우리가 살아온 모든 시간에 가장 큰 보상이 아닐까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말 잘 살아오셨습니다. 이제는 스스로에게 따뜻한 격려를 건네도 좋을 시간입니다. 오. 마무리 이어질 이야기. 당신의 그 시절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과거의 아름다운 추억을 힘으로 삼아 다가올 내일 또한 찬란한 이야기로 가득 채워지기를 응원합니다. 이 세상 모든 시니어 세대의 삶에 깊은 감사와 존경을 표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